어디? 어디가? <laughs> 어디 가냐고? 아이, 좋아 되네. 우리 처음 와보니까 그냥 다 베스트로 골라볼까, 그러면?
그래, 그럼 이거 베스트하고 이거 하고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랑 그렇게 하는 게 낫겠네.
다음에 시리즈도. 이거? 그래, 음료는 뭐 마실래?
나는 역시 자몽에이드.
난 그냥 사이다. 응, 콜라. 이름이 있던데. U 맞아, UI UNI.
소비어 한번 만들게. 안녕. 지금 찍고 있는 거였어?
어, 계속 찍고 있어. 화면은 꺼져 있지만.
우리 세라도 인사시켜줘야겠고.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양이 그렇게 많지 않구나, 진짜.
어, 4개 시켰어도 될 뻔했다, 진짜.
진심.
아니야, 조금씩 먹고 걸어다니고 카페 갔다가 조금 먹고 그러자. 뭐예요? <laughs> 방금 뭐 하지? 저기요? <laughs> 여기 앞에.
아, 뭐야, 리치잖아.
야, 사람 진짜 많은데? 야, 아, 맞아. 오늘 여기가 뭐 술 사기로 했다 했어.
아, 그랬어?
그래서 줄 섰나 보다.
어, 뭐야, 신호부 개 많아.
맞아, 여기 오면 얘를 찍어줘야 된다고.
야,
카운터에서 판매. 여기 아크릴도 많이 들어왔네. 야, 이거 안 사니?
나는 그거는 별로 클리어 카드 에모카.
야, 어떡해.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얘 걔잖아. 무한열차에 나오는 상현. 이거 카운터에서 지금 이 사람 다 줄 서 있는데 구매하자.
어.
살 거야? 야, 이거 너무 예쁘다.
레이 갖고 싶다. 레이 갖고 싶다. 레이 뽑고 싶다.
어.
뭐야, 그거?
아, 이거 너무 색감 예쁘다.
설마.
V 하는 것 봐.
이게 너무 소심한 보이네?
세상만사. 박이 차는 표정.
이게 다 하이큐야?
이쪽은 다 하이큐인가 봐. 이거 뭐야?
아, 이거, 아, 그 뭐더라?
에들러스 걔 맞지?
에들러스 걔 마스코트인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코난? 하인성인가? 그 뽑아보고 싶은데.
여기는 여기가 끝인 것 같아. 여기 주술 있더라.
그래?
아니,
웨하스 여기 있다.
아, 그게 왜 왔었어?
어.
한번 해보자고. 어, 나 골랐네?
<laughs> 언제 골랐냐? 하나 해볼까?
그럼 난 두 개 해야지. 넌 누구냐?
나도 하나씩 해봐야지. 오케이, 오케이.
나 치약
아?
좀 많아. 어, 이거 진짜 애들 키인가 보다.
안녕. <laughs> 얘는 키가 큰데 마이키는. 아, 진짜? 어, 잘 샀지. 당장지 먹자. 오모차 진짜 비싸. 거기는 우리 저번
저거 하나도 있어.
아, 어디로 갈래? 여기도 있고 뭐 앞에도 있고.
좀 더 넓은 데 가자.
그래? 일로 와봐. 할아버지 참. 너무 귀엽다.
동영상이야.
나도 동영상이야. 찍고 있는데. 메론소다랑 콤포도레이드. 그리고 비밀에는 독이든 서운해. 개봉기에 앞서서 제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아, 당근칼.
<laughs> 당근칼 수여식 있겠습니다.
아, 지금 찍고 있는 거야?
당근칼!
와, 감사합니다.
잘 받아주세요.
이거, 어, 뭐야, 깜짝이야.
깜짝 선물도 준비했어요.
아,
내가 깜짝 선물도 준비했지. 이거 안에 한 장 더 있어. 저번에 뽑았던 카게 하나.
오.
난 오늘도 누이를 샀지. 무려 3개를 샀지. 그렇게 많이는 안 샀어, 이번에. 그렇지 않아?
많아 보이는데.
누이가 부피가 커서 그렇지 뭐가 많진 않지 않아?
잠깐만.
일단 이거 저번에 이렌이가 준 거 오늘 챙겨왔지롱. 일단 오늘 가장 귀여운 우리 노바라 공주. 여기 두고 뭐부터 시작할까?
둘 다 주셔야 되냐?
아니, 주술 하나, 하이큐 하나, 하이큐 하나, 도리벤 둘, 주술 둘.
아, 제일 적은 거부터 해. 하이큐가 제일 적네.
얘가 제일 적으니까 얘부터 하자.
아, 그래, 그래.
웨하스, 도리벤 웨하스 2개, 도리벤 웨하스 2개, 도리벤 웨하스 2개.
여기도 와줘. 밑에 거기. 배치해줄게. 여기도 와줘.
그래. 일단 초코색이고 웨하스는 초코 웨하스.
코야스? 뭔데, 뭔데?
안 돼!
오.
이거 여기다. 어? 잘 나오나?
이거랑 이거랑 종류가 다른 건가?
아니야, 둘 다 초코 웨하스.
그냥 표지만 다른 거야?
야, 레전드.
왜?
지우유.
오.
지우유. 지우유 뽑았지롱. 하이큐 먼저 뽑자.
그래, 그래.
아니, 원래 같이 사서 같이 뽑아야 되는데, 너랑.
<laughs> 아니야.
아, 나 이거 스테이터스 진짜 사보고 싶어서.
가보자.
사실 이거 최애 없잖아, 나는 여기에.
아, 그러네.
그치만 이게 가지고 싶었어. 누가 나올까?
우시지마 나와라.
교환하게?
뭐야, 이거 은박지 있어?
응. 어? 사쿠사 같은데? 아, 우시지마! 너 뭐 나오는지 보고 나랑 교환할래? 내가 교환해줄게. <laughs> 아까 우시지마 못 간다 했잖아.
맞아, 나 우시지마 먹고 싶었어.
응, 이따가 교환해, 나랑. 그 다음에 주술 하나씩 하나씩 다 일단 뜯어보자.
한 번에 가는 거야?
응.
이거 뭐 토도 있는 거 아니야?
아, 진짜 그런 얘기 하지 마라.
백화마루.
어!
왜, 누군데? 어, 토게다.
이 토게 엄청 희귀하던데? 그 다음에 카모.
아, 진짜?
사람들이 이 토게를 엄청 원하더라고. 얘는 껌도 안 들었어. 그냥 진짜 카드만 있나봐.
설마?
뭐야? 모르겠는데?
뭐야 이거?
얘도 토게.
아, 토게 토게.
토게. 얘도 카모.
어, 뭐야?
오. 다 토게랑 카모. 근데 토게 눈 감았다? 대박이지? 이렇게.
1학년제가 안 나왔네.
그러네. 아, 난 1학년 때 뽑고 싶었는데. 이거는 다 나와도 괜찮은데 얘네 둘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
레토, 마이토.
얘네 둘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
근데 마이토는 좀 귀엽지 않아?
그래도 싫어.
나 마이토 괜찮은데?
봤어? 일단 하얀색이야.
마이토 아니야?
아!
아, 토게잖아.
토게잖아! 와! 아, 대박 사건! 어떻게 이렇게 뽑아? 오늘 약간 진짜 토게잡이네. 아, 나는 얘 스가와라 보고 샀거든?
여기는 뭐, 스가?
스가와라랑 켄마 있는 라인업 있어서?
누가 누군지 기억이 안 난다. 아, 쿠로 있구나.
이거 라인업이 카게야마, 스가, 아사히, <laughs> 쿠로, 켄마, 오사무, 키타, 히로가미.
키타도 있네.
아니, 호시우미.
가자, 가자.
아, 난 진짜 스가와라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일단 검은 머리야. <laughs> 카게야마!
쿠로. 어? 카게야마잖아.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안녕. 이렇게 끝났습니다.
애들러스가 이렇게 모였네.
에들러스 모임입니다. 이레니가 호시우미 뽑았는데 우시지마 가지고 싶어해서 교환했어요.
진짜 고마워. 진짜 우시지마 갖고 싶었어.
내가 산 노바라랑 이레니가 뽑은 노바라. 오늘 뽑은 거 요거는 이레니랑 교환했어요.
아니, 이장하고 가져왔나 보다.
오늘 주술은 이누마키 2개, 카모 2개.
근데 레이랑 미트네.
그러면 올라갔어. 여기 갔다 옴.
근데 역광
여기는 안 보여. 사람이 명함도 조경 좋아할 라인. 가자.
쿠로 예쁘거든.
완성 흔들려.
마들렌 있나? 마들렌도 되게 맛있던데 유명한 거.
우와, 진짜 많다.
와, 본점보다 더 넓은데?
야, 여기 진짜 대박이다.
도라야끼잖아. 내 채널 제2의 주인장 세나 이승 <laughs> 김세나.
아, 이거 지금 찍고 있는 거야?
너도 나올래? 얘들아, 너희가 담당해라. 이거 어떻게 찍혔는지 봐도 돼?